이름 대신에 야 돼지라는 말을 더 들었죠. 간식, 야식을 달고 살았어요. 고등학교 때는 90kg까지 쪘었죠. 뭐 애들이 돼지라고 불러도 익숙하니까 어때 언젠간 빠지겠지라는 마음으로 살았어요. 다이어트는 저에게 언젠가는 해야 되는데 딱히 절실하지 않았으니까 미루게 됐었죠. 그러다 취업을 하려는데 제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. 이대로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결심했고 총 4주 동안 10kg를 감량했습니다. 다이어트 방법은 무조건 심플해야 오래가거든요. 어떤 음식을 몇 시에 얼마나 먹든 무조건 900칼로리 이하만 먹는 거예요. 공복을 못 참는 사람들은 세끼 다 먹는 대신 닭가슴살, 계란만 먹거나 가끔 술 약속이나 치팅 데이가 생기면 그때 운동을 하는 거예요. 딱 초과한 칼로리만큼만. 아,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, 진짜 빠지긴 하나 하고 불안했어요. 그래서 저는 처음엔 지방을 분해해주는 칼로리 커팅제를 같이 먹으면서 했어요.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막아줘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고 주 원료인 홍국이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준대요. 저한테는 딱인 거죠. 처음엔 치킨 먹은 것만 해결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4주 동안 이것만 꾸준히 먹었어요. 다른 건 하나도 없이 지금까지 말했던 방법만으로요. 그 뒤로부터는 살 빠지는 재미를 보고 바로 4주분 더 주문했어요. 그렇게 10kg 감량에 성공하고 현재는 제과제빵 자격증을 따서 취업에 성공했습니다. 제 다이어트 후기가 많은 분들에게 자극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모두 화이팅!